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오래간만입니다. 우리 문재인 후보 보니까 당선될 것 같죠? 정권 교체 될 것 같죠? 예, 우리 문재인 후보 책임이 크십니다. 여기 있는 우리 정세균 후보, 김두관 후보, 정동영 후보, 그리고 저 손학규, 이 모든 책임을 문재인 후보가 다 떠안으셔야 됩니다. 그렇죠? 이제 만약에 더 이상 이명박 정권과 똑같은 박근혜 정권 5년이 더 계속된다면은 우리 국민들, 서민들 그 지겨운 삶, 그 분노와 좌절의 삶을 어떻게 또 이어나가겠습니까? 우리 문재인 후보 할 수 있죠? 예, 그렇게 해서 우리 일자리가 넘쳐나는 복지사회 만들고 또 차별과 양극화가 없는 정의사회 만들고, 그렇죠? 또 특권과 차별, 반칙이 없는, 그래서 민생을 제대로 살피는 민생 정치를 열어나가시고, 또 우리 전쟁의 위협이 없고 평화를 넘어서 통일의 시대를 열어나가는 새로운 정부, 새로운 정치, 우리 문재인 후보가 앞장서서 열어나갈 것을 우리는 모두 굳게 믿습니다. 그렇죠? 제가 말이죠, 오늘 문재인 후보에게 한 가지 선물을 하려고 나왔습니다. 지난 경선 과정에서 저녁이 있는 삶, 이게 구호가 괜찮으니까 우리 문재인 후보가 TV 토론에서 그거 내가 후보 되면은 나한테 좀 빌려줄 수 없느냐 그랬어요. 여러분 기억하시죠? 그래서 제가 그때 좀 인색했어요. 퉁명스럽게 안 돼요. 내가 후보가 될 텐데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문재인 후보가 우리 자랑스러운 민주통합당의, 아니 우리 민주세력의 단일 후보가 됐습니다. 이제 마땅히 제가 저녁 있는 삶을 문재인 후보에게 빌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몽땅 드리고자 합니다. 그런데 이거 말로만 주면은 나중에 꽝이 될 수 있잖아요. 그렇다고 이 자리에서 무슨 증서를 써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 징표로 저녁이 있는 삶이라고 하는 이 제목의 책을 제가 갖고 와서 오늘 이 자리에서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좋죠? 자, 그리고 이게 저 뮤직비디오도 있거든요. 뮤직비디오는 우리 사모님 내려가셨나? 자, 그러면 우리 저 문 후보께서 전달해 주세요. 기왕 제가 마이크를 잡은 김에 저녁이 있는 삶 우리 노래 한번 같이 할까요? 자, 제가 한번 해볼게. 아는 분들 따라 하세요. 하루 일을 마치고 비누 향기 날리며 식탁에 둘러앉아 웃음꽃을 피운다. 떳떳하게 일하고 당당하게 누리자. 모두 함께 일하고 모두 함께 나누자. 저녁이 있는 삶, 너의 기쁨 슬픔은 나의 기쁨과 슬픔, 이제 가슴을 열고 이야기를 나누자. 떳떳하게 일하고 당당하게 누리자. 모두 함께 일하고 모두 함께 나누자. 저녁이 있는 삶. 자, 필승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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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권교체 문재인, 정권교체 문재인. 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제 문재인 후보의 연설을 듣기 전에.